음악과 자연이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는 서진공원에서 박서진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퍼포먼스를 선사했다. 현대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스타 중 한 명인 박서진은 대중의 관심을 끄는 것은 물론 멜로디와 가사 하나하나를 통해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최근 케이비에스가 주최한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나팔꽃의 삶을 주제로 한 자신의 시그니처 곡을 선보였다. 이 곡은 깊은 멜로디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많은 청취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곡이다. 감성적인 보컬과 공원의 조용한 공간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퍼포먼스는 박서진의 음악을 더욱 생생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효과를 만들어냈다. 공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박서진이 관객과 만들어낸 진심과 깊은 교감이었다. 그는 음표와 가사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것은 물론 시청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도 갖는다. 이는 친밀도를 높이는 것은 물론 박서진의 친근함과 진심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느끼게 한다. 박서진이 콘서트에서 부른 노래는 삶의 아름다움과 시간의 소중함에 대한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도록 격려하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때론 부드러우면서 때론 강렬한 박서진의 목소리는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잊지 못할 공연을 선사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 박서진은 활동 기간 동안 많은 어려움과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끈기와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어려움이 음악에 대한 열정과 열의를 약화시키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공연은 그의 노래 실력을 부각시킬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그의 인내와 깊은 사랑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에서 펼쳐지는 박서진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의미 있는 감성 여정을 담고 있다. 박서진은 진심과 열정, 청중과 깊이 소통하는 능력을 통해 자신의 음악이 많은 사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힘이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계속해서 한국 가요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의 예술적 여정은 앞으로도 팬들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박서진의 예술적 여정의 다음 단계를 따라가며 그의 음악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영향을 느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